발달장애 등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이발소나 미용실에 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장애인들을 위한 전용 미용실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경기도 성남에 문을 열었습니다. 김민아 기자입니다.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열아홉 살 현준이는 이발을 하러 미용실에 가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자폐 증상으로 소리에 예민하고 돌발 행동을 하는 경우도 있어 미용사와 손님들이 꺼려하기 때문입니다.
손님들께 불편한 행동을 해요. 그러면 저는 제 아이를 제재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이 아이는 돌발 행동이 나오니까 어떤 땐 커트를 하고 올 수도 있고 어떤 땐 커트를 못 하고 올 때도 있어요.
장애인들의 이 같은 불편을 덜기 위해 경기도 성남의 한 복지관이 처음으로 장애인 전용 미용실을 만들었습니다. 장애인 미용봉사 경력이 있는 전문 미용사가 상주하고 일 인 전용실로 운영해 장애의 특성에 맞춰 편안하게 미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머리 잘라, 자르니까 좋아요. 그리고 많이 편했어요. 감사합니다.
장애인 복지기금과 시민 후원금 등으로 미용사 임금과 운영비를 확보한 덕분에 장애인들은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의 공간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시설과 서비스가 확대되길 기대합니다.
복지관 측은 앞으로 염색과 펌 등 미용 서비스를 더 늘려갈 방침입니다. 또 장애인 가족이 스스로 이발을 할 수 있게 이미용 교육도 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아입니다.
사각사각 가위소리가 시원한 이곳은 장애인 전용 미용실입니다. 휠체어를 타고 들어가도 불편하지 않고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개성 있는 머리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경기도에 가장 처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불편함도 편견도 싹둑 잘라낸 기분 좋은 공간입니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